안녕하십니까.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저는 엔트 주식회사의 김보선 부장이고요. 저희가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저희 회사가 개발하고 지금 현재 공급하고 있는 어, 에너지 저감을 할 수 있는 제습공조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기업이랑 기술에 관한 소개는 중요 요소만 설명을 드리고요. 자세한 설명은 저기 아래 전시관 엠 이 번 부스로 와시미, 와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입니다. 어, 당사의, 당사 엔트 주식회사는 이천사 년 사업을 처음 시작해서 특수공조, 연구장비, 국가 주요, 어, 연구장비를 국가 주요 연구기관에 공급을 했습니다. 현재까지 약 사십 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국가 주요 시설에 공급하면서 누적 공사 금액 오백삼십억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사는 친환경 공-, 제습 공조 기술인 액체식 제습 공조 장비의 국내 선두주자이며 유일한 전문 기업입니다. 이러한 친환경성을 인정받아 이천이십일 년 그린 뉴딜 유망기업 백에 선정됐으며 이를 토대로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사는 액체식 제습 기술의 기술력을 높이기 위해서 사업 초기, 어, 다양한 해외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기술력을 꾸준히 증, 어, 기술력 향상을 꾸준히 진행을 해, 하고 있었으며 최근 폐열 회수가 적용될 수 있는 액체식 제습 기술을 최, 국내 최초로 국산화하여 성공적으로 현장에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회사 연혁입니다. 어, 당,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사는 이천사 년 아산엔텍이라는 이름으로 사업을 처음 시작을 했고요. 사업 초기에는 연구 장비 및 특수 공조를 해외 업체, 해외 업, 협력 업체와, 어, 협력 업체를 통해 국내에 공급을 하다가 자체적인 기술력을 키워 본격적인 사업 확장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격적인 사업 확장에 앞서서 작년 공장 확장 이전과 사명을 아산엔텍에서 엔트로 변경하면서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감사하게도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에 당사의 기술의 친환경성을 좋게 평가해 주셔서, 어, 이천이십일 년 녹, 어, 그린 뉴딜 유망기업 백에 선정이 됐으며 금년도에 대한민국 녹색에너지 우수기업에 선정이 됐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스템 설명입니다. 어, 당사의 액체식 제습 시스템은 공기 중에 용액을, 조습 용액을 뿌려서 공기의 온도와 습도를 제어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기술은 기존의, 기존의 공조 방식보다 뛰어난 제습 성능을 보유하고 있으며 굉장히 정밀한 습도 유지 제어의 <clears throat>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점, 노점 온도 삼십 도까지는, 어, 쉽게 달성하고 최대 시간당 이 톤 정도의 제습량까지를 제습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장비는 산업용인 만큼 저희가 작은 풍량에서 큰 풍량까지, 대량 풍량까지 다양하게 대응이 가능한 액체식 제습 시스템입니다. 다음으로는 시스템 기본적인 구동 원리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스템의 기본 원리는 앞에 보이, 외, 왼쪽 편에 보이시는 습공기 선도회처럼 용액의 온도와 농도를 조, 조습 용액의 온도와 농도를 조스, 조, 어, 조절해서 저희가 원하는 습공기 선도의 수증기 분압을 맞춥니다. 그래서 초록색 선이 용액이 유지를 할 수 있는 온도와 습도인데요. 그때 공기 용액과 접촉하는 공기의 온도가 빨간색 점처럼 높다면 제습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파란색 점처럼 저희가 유지하고 있는 용액의 수증기 분압보다 낮은 공기가 들어오게 된다면 가습이 이루어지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저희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 부분인데요. 일반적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조습 용액은 염화 리튬 기반의 저희가 쭉, 어, 커스터마이징을 한 용액인데요. 초기에 용액을 선정, 어, 장비에 투입을 하고 나면 반영구적으로 용액의 교체나 용액이 오염돼서 교체하는 경우를 제외를 하고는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제습이나 가습을 할 때 용액의 수위가 늘어나면 외부로 수분만 배출을 하고 저희가 사용하는 염화 리튬이나 조습 용액은 시스템 내부에서 항상 유지가 돼서 반영구적으로 매우 경제적인, 경제적으로 시스템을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어, 좀 더 디테일한 시스템의 구동 원리입니다. 어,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시스템은 크게 제습, 제습부랑 재생부로 구동이 되고 있는데요. 어, 보시면 처리 공기가 장비로 들어와서 제습 냉각이 돼서 외부로 보내지게 되고요. 이때 제습과 외부 공기의 열을 머금은 수분은 다시 장비의 열교환기를 통해서 어, 공기 위로 뿌려주면서 지속적인 냉각과 제습 어, 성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습부에서 흡수한 수분은 재생부로 다시 보내지는데요. 조습 용액을 열교환기를 통해서 온도를 가열을 한 다음에 공기 중에 뿌려주고, 이때 제습부에서 흡수한 수분을 공기를 통해 외부로 배출을 하면서 지속적인 성능 유지를 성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의 세부적인 component는 더 많지만 제습부와 재생부 요 두 가지, 쉽게 말씀드리면 제습부는 에어컨으로 따지면 실내기에 해당되는 것이고, 재생부는 어, 에어컨으로 따지면 실외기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시스템 장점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기, 저희 장비의 어, 장점을 말, 말씀드리기 전에 기존 공조 시스템의 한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공조기에 많이 사용을 하는 것은 냉매를 이용한 냉각 방식이나 아니면 핀 코일을 통해서 공기를 냉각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더 잘 아시겠지만 핀 코일에서 공기를 냉각하는 방식, 냉각을 하거나 제습을 하는 제습을 할 때 핀 코일 내부에 응축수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기존 공조기의 성능 저하도 일어나고 핀 코일에서 응축수가 항상 맺혀 있다 보니까 세균이나 곰팡이, 박테리아, 그리고 레지오넬라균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처럼 고온 다습한 기후에서 공기를 효, 효과적으로 제습을 하기 위해서는 노점, 노점 제어 방식의 제습 기술을 적용, 아, 방식이 적용되기 때문에 공기를 필요 이상으로 과냉각을 하는 문제점이 있고요. 또한 어, 최근에 배터리 공장이나 수영장 등에 많이 적용되고 있는 건식 제습 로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제습부와 재생부가 한 로터 안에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게 지속적으로 회전을 하며 실내로 외부로 버려주는 공기와 실내로 급기하는 공기가 믹싱하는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또한 재생열이 제습부로 전달이 되면서 제습 과정에서 공기의 온도가 많이 상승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한 건식 제습 로터의 경우는 이물질이, 이물질이나 오염물질이 저 로터에 달라붙을 경우에는 청소나 유지 관리가 굉장히 어렵고요. 또한 성능 저하가 발생하기 때문에 십 년에 한 번 정도는 로터를 교체를 하는 막대한 비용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저희 장비 같은 경우는 해썹이나 클린 룸에 최적화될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공조 시스템의 경우는 핀 코일에서 응축수로 인한 굉장히 많은 오염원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백화점이나 이런 곳에 이제 미팅을 진행을 했을 때 핀 코일에 대한 관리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핀 코일을 관리를 안 하는 곳, 어, 현실적으로 관리를 굉장히 많이 안 하고 있으시더라고요. 따라서 공조기를 통과하는 공기가 굉장히 오염되고 냉각은 되지만 오염된 상태로 실내 공간으로 토출이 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사의 시스템 같은 경우는 소금물 성분의 염화 리튬을 분사를 하기 때문에 공기 중에 있는 세균, 박테리아를 완벽하게 제거를 할 수 있는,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썹이나 식품 공장, 실질적으로 해당 기술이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적용이 안 되고 있는데요. 해외 같은 경우는 첨단 산업인 반도체 공장, 식품 공장, 제약회사 등에 굉장히 많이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시스템의 공기질 개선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장비가 처음에 처리 공기를 pre-filter를 통해서 일 차적으로 큰 오염물질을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조습용액을 공기 중에 뿌려주면서 각종 오염물질을 제거를 해주는 과정을 거칩니다. 저희가 저희 장비의 케이티엘에서 세균 저감과 바-, 부유 바이러스 저감 테스트를 했을 때 부유 바이러스는 구십구 점 오 퍼센트, 또한 세-, 부유 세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의, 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세균과 바이러스 저감 데이터를 확보를 했습니다. 따라서 기존 공조기를 사용하면서 실내 공기가 계속 오염되는 게 아니고 원천적으로 오염물질이 발생이 되지도 않으면서 실내 공기의 오염물질 바이러스랑 세균을 완벽하게 제거를 할 수 있는 공조 기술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는 저온은, 저온 습도 제어입니다. 이제 최근에 물류 창고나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많은 물류 창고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물류 창고에서 물류 창고의 경우 어, 상온 물류 창고와 저온 물류 창고가 있습니다. 저온 물류 창고의 경우는 영 도 이하의 공간에서 어, 온도와 습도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요. 기존에 냉동 창고에 적용되어 있는 냉각 방식은 유닛 쿨러 방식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유닛 쿨러 방식의 경우는 아래 보시는 것과 같이 핀 코일에 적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유, 어, 냉동 창고에서 온도를 이, 예를 들어 영하 십 도로 유지를 하다가 적상을 녹여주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여섯 시간에 한 번 정도 재상이 들어가는데요. 재상 사이클이 들어갈 경우에는 실내 온도가 열을 가해서 저 얼음을 녹이기 때문에 실내 창고의 온도가 오르고 그 오른 온도를 다시 냉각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련 연구에서는 어, 재상 운전에 들어가는 에너지가 냉동 창고 전체의 이십일 퍼센트 정도를 <clears throat> 소비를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저희 장비의 경우 저희 냉, 제습과 냉각에 쓰이는 조습 용액의 경우는 마이너스 칠십 도까지 얼지 않습니다. 따라서 재상이 완전 무재상으로 항상 실내의 온도와 습도를 완벽하게 유지를 할 수 있고요. 또한 기존 시스템에서 불가능, 다소 어려웠던 내부의 얼음이나 결빙이 생기는 것을 완벽하게 반, 어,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실질적으로 이천팔 년에 납품을, 아, 공, 공급을 했던 농업유전자원센터의 온습도 데이터입니다. 저희가 액체식 제습 기술을 이용해서 종자 저장고의 어, 온도와 습도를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유전, 농업유전자원센터의 경우 영하 이십 도에서 습도를 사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를 해야 되는 매우 극한의 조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과 같이 온도와 습도는 온도는 영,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도 수준으로 유지를 했고요. 습도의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완벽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사진이 이제 유전자원센터 내부 사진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기존의 냉동 창고처럼 얼음이나 안개 이런 게 전혀 없이 영하의 조건에서도 온도와 습도가 완벽하게 유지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당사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인 에너지 저감입니다. 에너지 절감을, 저감 부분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어, 제가 시뮬레이션 사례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백 퍼센트 외, 외기를 제습, 여름철에 제습을 냉각을 했을 때 기존 시스템과 당사 시스템과를 비교를 한 내용입니다. 어, 당사 시스템 같은 경우는 외기의, 외기의 조건인 일반 설계 기준인 삼십일 도에 칠십 퍼센트의 공기를 이십오 도에 삼십 퍼센트까지 바로 냉각과 제습이 가능한 반면에 기존 공조 시스템의 경우는 이십, 이십오 도에 삼십 퍼센트의 노점 온도인 육 도까지의 냉각이 필요하고 그 후에 공기를 재가열해야 됩니다. 또한 제습 로터 시스템의 건식 제습이나 제습 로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습을 하면서 공기의 온도가 등 엔탈피 선 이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거의 육십 도, 칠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는데요. 그때 제습이 된 공기를 포스트 쿨링으로 냉각을 해줘야 되는 방, 어, 내주, 냉각을 해줘야 돼서 에너지 소비가 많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기존의 압축기를 이용한 냉각 시스템 같은 경우는 외기의 삼십, 삼십일 도의 칠십 퍼센트 공기를 이십오 도의 삼십 퍼센트 수준의 노점 온도인 칠, 육, 육 점 오 도까지 정확히 냉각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보라색 선에 보시는 것처럼 공기를 쭉 육 도까지 냉각을 한 다음에 다시 육 도짜리 공기를 이십오 도까지 가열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때, 어, 육천 씨엠에이치의 공기를 삼십일 도의 칠십 퍼센트를 칠 도의 구십오 퍼센트까지 냉각을 하는데 필요한 냉각 열량이 백이십일 킬로와트가 소비되고요. 그 다음에 칠 도의 구십오 퍼센트의 공기를 다시 이십오 도로 가, 어, 가열을 해주는데 삼십칠 킬로와트의 열량이 소요됩니다. 다음에는 제습 로터입니다. 제습 로터의 경우는, 어, 제습된 로터의 성능 유지를 위해서 재생 열원이 들어가는데요. 일반적으로 제습 공기가 삼십일 도의 칠십 퍼센트짜리의 공기가 제습 로터를 통과하면서 오십 도, 육십 도의 팔 퍼센트 수준으로 제습이 되고요. 그 이후에 다시 냉각을 해주, 해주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앞에 보시는 습공기 선도에서는 빨간색 선인데요. 이때 로터의 재생을 위해서는 재생 열량이 팔십삼 킬로와트 정도가 소요되고요. 냉방 열량으로는 제습을 한 후 온도가 올라간 공기를 냉각을 하기 위해서는 백십사 킬로와트의, 어, 냉각 열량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당사의 어, 액체식 제습을 적용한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는 공기를 과냉각이나 재가열 필요 없이 삼십일 도의 칠십 퍼센트 공기를 장비를 통과하면 바로 이십오 도의 삼십 퍼센트의 공기로 마-, 어, 냉각 및 제습이 가능하고요. 저희도 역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습부에서 제습한 수분을 재생부에서 가열을 해서 날려보내줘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가열 열량이 칠십 킬로와트, 냉방 열량이 팔십사 킬로와트입니다. 그래서 모든 내용을, 어, 요약을 해보면, 요즘 기, 기존 공조 시스템에서는 사실 핫가스 재산, 핫가스를 이용을 해서 공기의 재가열을 이용해서 어, 표에 보시면 열량이 과냉각이 백이십일 킬로와트, 재가열이 삼십일 킬로와트인데 에너지 절감 기술을 적용해서 핫가스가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에서 최적화 시에 백이십일 킬로와트가 소비가 되고요. 제습 로터의 경우도 응축열을 회수를 했을 경우에 백사십칠 킬로와트가 소비가 되고, 당사의 시스템 같은 경우는 백사 킬로와트 정도의 에너지가 소비돼서 기존 시스템보다, 어, 이십삼, 이십구 점 삼 퍼센트의 에너지 절감이 가능합니다. 또한 신재생 에너지와의 연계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 저희 시스템 같은 경우는 재생에 들어가는 재생열의 온도가 매우 낮아서 지역 난방, 응축수 혹은 공장 폐열이나 태양열과의 연계를 통해서 더욱더 높은 에너지 절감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에너지 실증 사례인데요. 액체식 제습 기술을 적용을 한, 어, 식품 회사입니다. 국내 이제 한 젤라틴 회사인데요. 그 해당 프로젝트의 조건은 외기, 여름철 외기를 노점 온도 육 점 삼 도씨까지 제습을 해달라라고 요청이 왔었고, 기존 시스템 풍량은 오만 칠천 씨엠에이치였습니다. 냉각 열원은 저희가 선정을 한 냉각 열원은 냉각탑을 사용을 했고요. 또한 가열 열원은 스팀으로 공장에서 사용을 하는 스팀을 썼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셨던 장비는 고체 제습, 제습 로터 시스템을 사용을 하셨고요. 저희가 재작, 재작년에 시스템을 설치 완료해서 작년에 데이터를 받아서 비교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해당 업체 같은 경우는 전기 사용량이 거의 구십칠만 킬로와트, 한 달에 구십칠만 킬로와트 정도 전기를 사용을 했었었는데, 신액체식 제습 기술이 적용이 되고 나서는 평균 팔십오만 킬로와트 정도 에너지가 절감이 됐고요. 또한 전기 사용료 같은 경우도 평균 기존 시스템의 경우 일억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의 매달 전기료가 나왔었는데, 해당 기술을 적용을 하고서는 일억 칠천만 원 정도 수준으로 어, 전기비도 많이 감소됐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기 실증 사례에는 십일 점 오 퍼센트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신규 공장이 여기가 공조기에만 에너지 소비량을 측정을 한 게 아니고 공장 단위의 전력을 측정을 하고 있어서 신규 공장에는 구공장에 없었던 다른 장비들이 더 많이 절, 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실질적으로 공조기의 에너지 저감은 한 저희가 볼, 저희가 그 납품처랑 협의하는 거는 이십 퍼센트 이상은 절감이 되고 있다라고 전, 어, 연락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해당 에너지 실증의 탄소 저감을 이제 봤는데 매, 매월 오십 점 팔 톤의 탄소 저감이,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사 기술의 적용 방식 및 장소입니다. 만약에 기존의 공조기를 소유를 하고 계시다면 저희가 외기 혹은 실내에서 발생하는, 어, 실내 수분만 제습을 해서 공조기로 전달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구성이 가능하고요. 이랬을 때 기존에 보유하고 계시던 공조기가 다소 노후화 됐을 경우에 성능 향상이나 에너지 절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외에 당, 저희의 신규 공장을 증축을 하게 되신다면 모든 공조를 저희 장비의 한 대로, 어, 다 커버가 가능할 수 있게 매우 유연하게 시스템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적용할 수 있는 곳은 식품 공장 및 첨단 산업, 그리고 외기를 제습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어디든 적용을 해서 높은 에너지가, 에너지 세이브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사의 주요 실적인데요. 당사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조-, 국가 주요 시설인 종자 저장고의 특수 공조 설비를 전부 다 공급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사업을 확장해서 산업용 어, 섹터로 지금 사업을 열심히, 어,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